여러분 반갑습니다. 후니언입니다. 제가 오늘은 올리브영 인기템을 활용한 짜라란! 인간 라벤더 여름 쿨톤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. 정말 스킨케어부터 베이스, 그리고 뭐 아이라이너, 섀도우 진짜 많은 <laughs> 제품들 준비해봤으니까요. 지금 바로 후니언과 함께 Get Ready With Me로 떠나볼까요? 하나, 둘, 셋! 후! 그럼 지금부터 올리브영 베스트템으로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. 상큼하게! <laughs> Dr.G 레드 블레미쉬 클리어 수딩크림. 제가 이 제품은 먼저 구매를 해가지고 정확한 후기를 위해서 미리 사용을 해봤는데, 겨울철에 쓰기에는 지금 딱 보기에도 굉장히 탱글탱글한 수분감이 가득한 제품이잖아요. 스킨케어 제품으로는 굉장히 좋은 제품이긴 한데 겨울철에 사용하기에는 살짝은 가벼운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딱 발랐을 때 수분감은 채워지는 느낌인데 뭔가 보습 유지력이 살짝은 약한 느낌이라서 뭔가 이 제품을 단독으로 사용하기에는 여름철에는 괜찮을 것 같고, 겨울철에는 얘보다는 코사렉스의 인리치드 크림 얘를 조금 더 레이어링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얘는 약간 샤베트처럼 이렇게 부드러운 제형인데 딱 피부에 발랐을 때는 유수분 밸런스를 잘 조절을 해줘가지고 굉장히 잘 쓰고 있답니다. 이렇게. 약간 오늘 Get Ready With Me 느낌인데 제가 베스트템으로 준비를 해왔거든요, 올리브영으로. 그러면 이제 컨실러로 일 차로 커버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잡티들이 살짝살짝 올라와 있어요. 얘네들을 가려줘야지. 짜라란! 웨이크메이크 디파이닝 커버 컨실러. 이 아이는 올리브영의 피비 제품이잖아요. 제가 여름철에 굉장히 강조를 했던, 추천을 했던 제품인데 또 얘가 베스트템으로 되어 있더라고요. 얘가 약간 옐로우 베이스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살짝은 요렇게로 밝은 톤을 써도 괜찮더라고요. 또 제가 사용한 부위들이 어쩌다 보니 하이라이팅 부분이라서 이렇게 해주고 컨실러 브러쉬 가지고 와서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또 이렇게 발라줄 때 여러분, 제가 지금 가까이서 보시면 확대해볼까요? 살짝 모공들이 보이거든요. 이런 꾸덕한 컨실러로 슬슬슬슬 이렇게 쓸어주면은 모공들도 조금은 메꿀 수가 있어요. 퍼프를 이용해서 컨실러 작업을 빨리 해줄게요. 조금 이따 베이스 메이크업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야, 이 정도면? 지금 바로 쿠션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에스쁘아의 비글로우. 이 아이가 인기 제품이더라고요. 베스트 텐. 겨울철에 사용하기 좋은. 그리고 웨이크메이크 자체가 픽싱이 굉장히 좋은 컨실러라서 이렇게 바로 쿠션이랑 이렇게 섞어도 커버력이 떨어진다거나 하지 않죠. 갑자기 이렇게 쿠션을 바르게 될 줄 몰랐어. 근데 이 비글로우 제품이에요, 여러분. 제가 추천 쿠션 그 영상에서도 말을 했지만 절대로 막 광이 글로우 글로우 하진 않아요. 그래서 겨울철에 막 촉촉하고 글로시한 메이크업을 할 때 쓰고 싶다고 사신 분들은 살짝 당황할 수도 있는 제품이긴 합니다. 마무리감이 제 기준으로는 겨울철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광이 좀 날아가면서 살짝은 세미 매트한 느낌도 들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수부지분들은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이렇게 베이스 메이크업을 해주고요. 이십일 호 컬러 컨실러를 여기 한 번만 더 올려줄게요. 지금 여드름 커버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얘는 더 밀착될 수 있게. 뜨든 이제 파우더를 살짝 해줄 건데, 파우더 제품이 겨울철이다 보니까 제가 사야 된다는 생각을 못한 거야. 그래가지고 기존에 갖고 있는 바닐라코 제품으로 이용해서 할 거거든요. 근데 이거는 추천해 드리려고요. 제가 그때 올리브영 하울에서 갖고 온 건데 필리밀리 팔팔이 번 있죠. 그냥 가볍게 여러분 이렇게 파우더로 그냥 쓸어주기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이런데 이마 부분, 코 쉐딩하는 코 부분 딱 이 정도만 하도록 할게요. 그리고 여기 블러셔 해야 되니까 살짝 한 번 더. 진짜 이 브러쉬가 와 너무 부드러워. 영상에서도 보이죠? 이 부드러움을 느껴보셔야 돼. 아 진짜 이 정도면 역대급 브러쉬입니다. 클리오 킬브로우. 일단 뒷면에 있는 이 브러쉬를 이용해서 눈썹을 깔끔하게 빗어주세요. 어제 또 눈썹을 다듬었거든요. 요즘 눈썹이 살짝 권태기야. 제가 선택한 색상은 삼 호 피넛 브라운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확실히 클리오가 또 눈썹 장인 아니겠습니까? 굉장히 잘 그려지고요. 다만 뭔가 그냥 요즘 제가 눈썹 모양을 세세하게 잡는 거를 좋아하다 보니까 손이 안 갔을 뿐이죠. 눈썹 아이브로우 뭐 말해 뭐해지 뭐. 아 그리고 제가 그 이공일구 메이크업 굉장히 잘 됐다고 자부했었는데 그게 나중에 영상을 확인해보고 댓글을 확인해보니까 눈썹이 짝짝이더라고요. 그거 왜 몰랐던 거야? <laughs> 그날 약간 아이 메이크업이 마음에 들게 됐어가지고 그런 부분까지 신경을 쓰지 못했나봐요. 그래서 오늘부터는 짝짝이를 좀 더 신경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막 옛날 영상에서 야 짝짝이 있어도 돼 있어도 돼 <laughs> 막 그렇게 얘기했는데 친구들이 안 된대요. 확실히 눈썹을 한 번 더 빗어주니까 낫죠. 제가 눈썹이 근데 진짜 태생이 짝짝이에요. 눈썹 굴곡이 살짝 다르거든요. 그래서 그릴 때마다 너무 힘든 거야 맨날. 처음에 진짜 눈썹을 못 그렸을 때는 어 말도 못해. 지금도 물론 눈썹을 힘들어하긴 하지만 예전에는 진짜 힘들었던 것 같아요. 눈썹을 다 밀 수도 없고 어쩐다. 이렇게 눈썹을 그려주고 여기 아까 발라놨던 컨실러 있잖아요. 이거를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외곽 쪽을 풀어주면서 두드려줄게요. 그리고 코 옆에 여기 한번 이렇게 쓸어줄게요. 그 다음에는 쉐딩을 해볼 건데요. 쉐딩은 간단하게 일단 한번 쓸고만 갈게요. 완전 유명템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쉐딩. 얘가 부동의 일 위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바로 챙겨왔죠. 진짜 이거는 많은 분들이 아실 거고, 뭔가 쉐딩을 사야 돼 했으면 옛날에 무조건 투쿨포스쿨을 사라 이랬었잖아요. 이거는 모르시는 분 없을 것 같아요. 안쪽으로 살짝 이렇게 굴려주듯이 들어올게요. 제가 사용하는 브러쉬도 이거 올리브영에서 파는 건데 필리밀리 팔백팔십 번. 이것도 굉장히 부드러워서 안쪽으로 이렇게 치고 올 때 굉장히 좋아요. 홀렁홀렁하게. 제가 다음에 다이어트 메이크업 이런 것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요즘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다이어트 메이크업 관련된 그런 댓글들, 꿀팁들, 운동법들 이런 거 공유했으면 좋겠어요. 자기만의 꿀팁 하나씩은 있는 거잖아. 그러면 이제 아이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갖고 온 거는 클리오 프로 아이 팔레트 오 호 러스티드 로즈 컬러. 오마야, 이것도 굉장히 유명템이고 제가 리뷰를 했던 제품이잖아요. 이 아이를 가지고 오늘 메이크업을 해볼게요. 일단 여기 바탕. 제가 처음에 이 팔레트를 보고 아 진짜 인기 많게 생겼다 했는데 이게 올리브영 일 위일 줄이야.
전체적으로 올려주고, 총 색상이 세 가지 컬러가 있잖아요. 근데 세 가지 컬러 다 구성이 굉장히 좋게 나와가지고 진짜 취향에 따라서 선택해서 구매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잘못 사용하면은 조금 튀어나올 수 있는, 살짝은 부어 보일 수 있게 하는 컬러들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적절히 섞어가면서 잘 사용을 해줘야 돼요. 이렇게 하면은 한쪽 안 한쪽 확실히 차이가 있죠. 살짝 부어 보일 수 있는 이런 영역에는 조금 더 연하게 들어가야 돼. 그리고 마찬가지로 언더. 그 다음에 이 컬러, 이 무펄 컬러를 가지고 와가지고 안쪽을 선명하게 만들어줄게요. 근데 이게 살짝은 붉은기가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아이랑 이 아이를 섞어서 진행을 해볼게요. 두 가지를. 제가 딱 발랐을 때 여기 지금 이 라인들이 조금만 부어 보일 수가 있어서 뒤쪽을 타겟팅 설정을 해가지고 메이크업을 해줍니다. 뒤쪽부터 해가지고 앞쪽은 거의 살살살살살 넘어오는 거야. 이런 느낌으로. 제가 눈을 떴을 때 쌍꺼풀이 여기 중간부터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살짝 이렇게 섞어줘야 돼. 제가 방금 사용한 거는 이 컬러, 이 첫 번째 컬러로 눌러줬어요. 그리고 언더도. 지금 양쪽에 이런 식으로 메이크업이 완성됐어요. 그러면 여기 안에 들어있는 이 퍼플, 이 크리스탈을 살짝 이렇게 묻혀서 눈두덩이에 톡톡톡톡 찍어줄게요. 얘가 펄 알갱이들이 굉장히 크다 보니까 딱 요 정도로만 눌러주면서 밀착을 시켜주는 거죠. 약간 강요하고 있어. 예쁘죠? <laughs> 그 다음에 아까 사용한 이 컬러 퍼플을 조금만 섞어가지고 여기 끝부분에 조금 넣어줄게요. 그 다음에 여기 화이트 펄 있잖아요. 이 아이를 이용해서 눈 앞머리를 살짝 밝혀주도록 하겠습니다. 얘는 약간 눈물 글리터? 이런 걸로 활용해줘도 이쁘겠다. 애교살에 발랐을 때 진짜 이쁠 것 같은 컬러네. 그렇지만 저는 앞머리에 이렇게 포인트를 줄게요. 이게 너무 예쁜데? 얘 눈두덩이에 살짝만 여기 퍼뜨릴게요. 펄이 굉장히 자글자글한데 밀착력도 너무 좋다. 해주고 아이라인을 살짝 해볼 건데요. 아이라인은 이 클리오 슬림 라이너가 인기가 많더라고요. 이 아이를 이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오늘 아이라인 자체가 뭔가 선명한 느낌보다는 제가 딱 눈을 떴을 때 연장선 정도로만 하고 싶거든요. 딱 이 정도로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라인을 한 듯 안 한 듯. 뭔가 라인을 선명하게 하진 않았지만 이렇게 살짝만 음영감을 줘도 눈이 훨씬 더 확장되는 느낌이 있더라고요. 이렇게 해준 다음에 제가 아까 사용했던 이 총알 브러쉬를 이용해서 여기 이 컬러 있죠? 이걸 또 발라주세요. 그리고 내가 라이너를 하고 싶은 그 부위 위에다가 이런 느낌으로 해주는 거죠. 반대편도. 아이라인은 강약 조절만 잘 해주시면 굉장히 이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제가 이렇게 약간 납작한 브러쉬를 갖고 와서 아이라인을 조금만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라인 위에다가 올려주는 거죠, 섀도우를. 반대편도 동일하게. 제가 전체적인 얼굴 아이라인 그릴 때 봐야 돼서 좀 뒤로 뺐는데 가까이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아이라인 그림 위에다가 섀도우를 이렇게 올려주는 거예요. 전체적으로 아이라인이 퍼지면서 훨씬 더 자연스럽게 표현이 되는 거죠. 이렇게 해주면 오늘의 아이 메이크업은 완성이고요. 뒤로 살짝만 멀어져 주세요. 조금 부담스러웠어. <laughs> 이제 쉐딩을 본격적으로 할 건데요. 아까 사용했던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얘로 노즈 쉐딩을 해볼게요. 오늘 쉐딩은 조금은 빡세도 될 것 같아. 전체적으로 여기 있죠. 여기 들어가면서 한 번씩 음영 주고 가운데 컬러로 동그랗게 위에 끊을게요. 근데 어쩌다 보니까 오늘 약간 클리오 추천템이 <laughs> 많은 것 같아요, 여러분. 그 다음에 뷰러를 찝어줄게요. 올리브영에서 제일 잘 나가는 브랜드가 클리오인가 봐. 에스쁘아 제품이랑 클리오 제품이 주를 이루더라고요. 해주고 바로 이어서 이게 또 인기 제품이더라고요. 클리오의 킬래쉬 슈퍼프루프 마스카라 롱컬링. 이 정도면 그냥 클리오 one brand 아니야? <laughs> 얘로 올려줍니다. 아이래쉬 올렸으면 반대쪽도. 이 마스카라가 굉장히 래쉬도 이쁘게 올려주는데 지속력도 상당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예전에 클리오 one brand 할 때 이 제품을 추천을 했었죠. 그러면 이제 하이라이터를 해줄 건데요. 하이라이터 제품은 딱히 막 인기 제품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평소에 사용하는 리치 하이라이터 얘를 활용해 줄 건데 어, 지금 손으로 바르려다가 오늘은 브러쉬를 이용해서 해볼게요. 어머, 엄청 강하게 올라갔네. <laughs> 나 내가 생각한 것보다 너무 당황스럽다. 너무 강해가지고 지금 살짝만 눌러줄게요, 여러분. 그리고 눈썹 이쪽에 한번 들어갈까요? 이거 하이라이트를 하지 말라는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. 제가 얼굴이 살짝 긴 편이다 보니까. 근데 저는 또 여기 볼륨감 이렇게 들어간 거를 또 좋아하다 보니까 진짜 소량만 <laughs> 진짜 살짝만 해볼게요. 아, 저기 살짝 이렇게 턱이 없으면은 그래도 괜찮을 것 같은데. 예. 그 다음에 블러셔는 요 아이더라고요. 짜라란! 크리니크 제품인데 얘가 팔레트로 나왔나봐요. 펄팝, 멜론팝, 소베팝 이렇게 팝이 있는데 제가 얘도 미리 사용을 해봤는데 너무 예쁜 거야. 그래가지고 꼭 추천을 해주고 싶어서 가지고 왔고 이것도 인기가 많았어요. 발렌티노 팝. 그래서 오늘 제가 사실 올리브영 추천템 중에서 이 아이를 보고 메이크업 룩을 결정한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 이니스프리 블러쉬 브러쉬로 얘를 먼저 따다다다닥 올려줄게요. 전체적으로 올려줄게요. 퍼플 퍼플. 얘가 사실 흰기가 돌아서 좀 어려워하실 수도 있는데 너무 예뻐요. 그냥 바이올렛한 느낌이 진짜 잘 깔려서 베이스로 깔기에 너무 예쁘더라고요. 제가 얘를 어제 좀 과하게 발랐거든요. 근데 둥둥 뜨는 느낌 일도 없고, 아, 진짜 너무 이게 과하게 바르면 사실 블러셔는 좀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얘는 그런 느낌이 없어서 좀 놀랐어 놀랐어. 그 다음에 첫 번째 컬러, 첫 번째 컬러 이런 식으로 섞어서 사용을 해줄게요. 예쁘죠? 펄팝 펄팝. 얘는 펄팝인가봐요. 펄팝.
펄감이 살짝 이렇게 들어가는 제형인데 아 너무 예뻐. 아 발레리나구나. 어, 죄송해요 여러분. 발렌티노 뭐야. 발레리나 발레리나. 그리고 이런 블러셔는 턱 끝에 살짝 이렇게 해줘도 생기 있어지지. 여기 살짝 올려도 될 것 같은데? 다 올리는 거 아니야 이러다? 너무 예쁘죠? 제가 원래 오늘 약간 연하게 그냥 평소에 하는 것처럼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했거든요? 근데 완전 색조 낭낭한 메이크업 됐어 지금. <laughs> 어제 굶을걸. 왜 이렇게 턱살들이 삐져나오는 거야? 들어가. 들어가! 야! 튀어나오지 마. 넌 내 이목구비에서 왕따시킬 거야. 들어가. 립 제품 추천을 할 건데 제가 오늘 준비한 립 제품은 요 아이입니다. 바로 롬앤이 인기가 많잖아요. 요즘 Glasting Water Tint. 그래서 준비를 했는데 얘 단독으로 사용하기보다는 삐아 있죠 여러분. 이번에 신상 립 오일, 이게 굉장히 촉촉해요. 그래서 겨울철에 사용하기에 너무 좋아서 얘네 둘을 섞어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롬앤부터 발라줘야 돼요. 얘는 일 호 코랄 미스트를 갖고 왔습니다. 여기 안쪽에만 바를 거거든요. 사실 이렇게 쿨한 느낌을 발랐을 때 이렇게 좀 코랄 그리고 약간 레드빛이 들어가면 안 어울릴 수 있잖아요. 근데 일단 이런 컬러를 발라서 약간 뭐라 그러지? 내 입술에 채도를 넣어주는 거죠. 그래서 먼저 이렇게 느낌을 준 다음에 제가 갖고 있는 <laughs> 얘는 올리브영에는 안 팔지만 레어카인드 피그티 로즈 있거든요. 얘가 약간 퍼플기가 있는 립이어서 얘를 겉으로 다시 사용을 해줄 겁니다. 그냥 맨입술에 바르는 것보다 확실히 이렇게 깔아 놓은 다음에 바르니까 느낌이 또 다르죠 여러분. 그리고 제가 아까 말했던 삐아의 그 립 오일을 톡톡톡 해서 촉촉한 느낌을 살려주는 거죠. 얘가 약간 플럼핑 되는 그런 효과도 있는 제품이어서. 그리고 얘가 좋은 점이 이 팁 브러쉬가 실리콘이잖아요. 그래서 립스틱을 이렇게 바른 상태에서 이렇게 발라줘도 괜찮아 괜찮아. 한번 쓱 이렇게 닦으면 그만이야. 진짜 제가 왜 그렇게 극찬했는지 알겠죠? 이걸 립조합 한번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HOONION 픽? <laughs> 이렇게 하면 제가 오늘 준비한 올리브영 베스트 텐 메이크업은 완성입니다. 이렇게 화려한 느낌이 훨씬 더 살아납니다. 진짜 본의 아니게 엄청 진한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네요. 당황. 네, 그럼 저는 이제 머리와 옷 스타일링하고 멋지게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. 와우. 네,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올리브영 인기템을 활용한 인간 라벤더 메이크업은 여기까지고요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중에서 우리 친구들한테 또 인생템이 생겼으면 좋겠고요. 앞으로도 다양한 리뷰, 다양한 영상을 준비해 볼 테니까요. 혹시 보고 싶은 영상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그럼 저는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오늘 멘트 안 했다. 오늘 하루도 HOONION과 함께 웃음 가득한 하루 되시면서 저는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
And I wish that I could build a time machine. 'Cause time moves on, and now you're gone. Oh, if only I could build a time machine. I